마법의 모자에서 꺼내는
관부연락선 배우들의 썰렁썰레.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심장 찌르는 멋진 폭발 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혜빈입니다.
아, 저 귀를 쫑긋 속삭임 폭발 카드가 뽑혔습니다. 안녕하세요. 관부연락선 소년 역할을 맡은 이한익입니다.
안녕 친구들. 난 김히어라야. 만나서 반가워.
리듬 폭발 카드. 어, 어, 나는 말이야.
아, 랩을 하신 거예요?
관부연락선 윤심덕 역의 김주연.
예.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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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치.
안녕하세요. 김연입니다.
사랑스럽게 애교 발사 카드.
자, 셋, 둘, 하나.
안녕하세요. 소년 역할을 맡은 최진혁입니다.
아, 사랑스러워.
안녕.
어, 잘하네.
안녕. 나는 윤심덕 역할을 맡은 제이민이야. 자, 수고하셨습니다.
관부연락선에서 어떤 배역을 맡으셨나요?
저희는 홍석주 역을 맡은 입니다.
네. 같은 역? 네. 다른 사람.
맞아요.
심덕과 홍석주를 숨겨주는 급사 소년 역할이고,
네, 사실 맡은 배역이 같잖아요. <laughs>
어, 저희는 네. 저희, 저희는 저희는
관부연락선에서 윤심덕을
맡았습니다.
오, 오늘의 나의 티엠아이는
그게 뭐야?
우리가 궁금하지 않은 어떤
라면을 진짜 오랜만에 끓여 먹었어요.
차에서 손가락으로 섀도우를 그냥 막 바르고 왔다.
연습실을 다른 곳으로 가서 연습을 합니다.
평소에 안 먹던 한우, 막 숯불 이런 거를 집에서 구워 먹고 왔습니다. 근데 또 티엠아이라고 하면은
근데 너무 잠깐, 너무 티엠아이 아니에요?
관부연락선은 어떤 연극인지 다섯 글자로 표현하면?
새로운 시작.
살아갈 용기. 감동이 있음.
우정이 있음. 모두 다 있음.
너무 따뜻해.
이걸 이렇게?
저의 다섯 글자를 찾기 위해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내 배역 자랑 타임 십 초 드린다면? 아, 네, 자랑 타임이요.
홍석주 역할은요. <laughs> 바로 시작했네. 아, 굉장히 강인하고 단단한 사람이고요. 정말 멋진 역할이고 정말 부끄러움 없이 산 그런 캐릭터입니다. 아주 멋있어요.
석주는 굉장히 힘들게 살아왔지만 가슴속에 따뜻한 정, 사랑, 정의감 이런 것들이 가득 차 있는 인물입니다. 너무 대단한 사람이에요. 제가 보기에.
아니, 제 배역은요, 귀- 귀여울 때도 있고 어 상큼 발랄하고요. 근데 주의하셔야 될 거는 너무 빨리 지나가니까.
어, 지금 시작한 거예요? <laughs> 아, 어, 어, 얘 아주 재기발랄하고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에너지가 넘치는 캐릭터여서 아주 보시는데 기분이 좋으실 거예요. 네.
윤심덕은요, 예쁘고 재미있고 조선 최초 총독부 관비 역을 맡았어요. 아주 허울주는 경성 최고 스타죠.
그냥 저는 악단의 여왕이에요. 조선 최고의 스타란 말이에요.
어.
어, 또 구라파 왕국의 황태자와 무도회에서 춤을 춰야 할 그런 운명이란 말이에요.
아.
짠! <laughs>
저희의 이제 심덕은요, 사실 연극인데요. 연극 안에서 저희가 약간 노랫소리들을 이제 들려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춤도 약간 살짝쿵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역할입니다.
근데 여기 그만 그만 그만.
<laughs> 네.
요즘 내가 꽂혀 있는 건?
차를 새로 사게 돼가지고 운전에 좀 꽂혀 있어요.
아.
운전할 때 되게 행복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저는 뮤지컬 요새 엄청 꽂혀 있어가지고 티켓팅 이제 하려고 다 달력에 적어놨어요.
연습 시간 조금 전에 먼저 이렇게 좀 와서 혼자 밥 뭔가 샌드위치를 먹거나 커피를 마시면서 이 시간을 되게 즐기고 있어요.
음.
좀 요리를 해서 먹으려고 노력을 해서 어떤 메뉴를 해서 먹어야 되나? 카레에 케첩을 넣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어, 요즘 유튜브로 막 고기 구워 먹는 거 뭐 이런 거를 되게 많이 즐겨 보는데, 아 이거 자꾸 고기, 고기에 미친 사람처럼 약간 채식주의자분들 죄송합니다.
저는 뭐 고민할 필요도 없죠. 관부연락선에 꽂혀 있어요. 관부연락선의 어떤 대사량에 꽂혀 있고요.
이렇게 대사를 많이 하는 연극은 처음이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계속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음.
어, 앞으로 꼭 해보고 싶은 역할이나 연기가 있다면?
뽑는다면은 멜로?
멜로!
로맨스? 네.
어, 멋진 분과.
네. 아, 네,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잘할 거예요.
나이가 좀 있고 좀 진중하고 좀 깊이가 있어야 되는?
음. 음.
묵직한 삼십 대 중년 연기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나중에는 정말 엄마 역할도 많이 해보고 싶고 좀 그쪽으로 많이.
음. 음, 음.
음. 한국적이고 정확히 우리나라의 말을 하고 있는 작품을 나중에 어떤 한국 무용이나 그런 것들이 곁들여져 있는 그런 공연을 해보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음. 음.
늘 좀 이렇게 밝고, 어, 그런 역할을 주로 해왔었는데
음.
소시오패스나
엄청 아주 피도 눈물도 없는 악랄.
어.
사이코패스?
어.
어, 어, 너무 잘할 것 같아요.
<laughs>
일상에서는 하기가 쉽지 않고 그럴 이유도 없고, 근데 이런 거를 만약에 연기로서 뭔가 약간 저한테 주어지면은 되게 진짜 집중해서 한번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어, 거기서 너가 멜로를 하는데 멜로 연기를 하고 있는데 내가 거기서 아주 악랄한 역할을 하는 거야.
아, 그럼. 어.
하지만 둘의 사랑은 변치 않겠지?
어.
어? 외롭겠네.
<laughs>
다 한 건가?
어, 다란. 짠.
관부연락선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라떼티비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공연 준비를 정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노력한 결과물을 여러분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셋 다 완전 다른 심덕과 석주와 그리고 소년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건강하게.
곧 만나요.
망간부.